네, 어느덧 10월 중순으로 접어들어 오늘도 전형적인 가을 날씨 보이겠습니다. 밤사이 비가 내린 곳이 있고요. 아침 기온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높게 출발하는 곳이 많습니다. 하지만 낮 기온은 어제보다 2도에서 3도가량 내려갔고요. 평년보다 기온이 밑돌겠습니다. 옷차림 따뜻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경북 동해안 지역은 아침까지 5mm 내외의 빗방울이 떨어지겠고요. 낮에도 곳에 따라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구름이 많이 지나겠습니다. 울릉도와 독도는 강풍주의보가 내려져 있고요. 경북 동해안에는 풍랑주의보가 발효되어 있습니다. 높은 물결과 강한 바람의 피해 없도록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강원 영동지방과 제주도에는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자세한 우리 지역 기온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서부 지역 대부분의 아침 기온이 10도에서 14도의 분포를 보이고 있습니다. 중부 지역입니다. 한낮 기온이 18도 안팎으로 예상이 됩니다. 동부 지역은 바람이 다소 강하게 불겠고요. 한낮 기온 16도에서 19도의 분포가 예상됩니다. 네, 대체로 날은 맑겠지만 금요일에는 비 소식이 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